라면 봉지 하나 넣었다고 팔만 원이라니 이게 말이 되나요? 안녕하세요. 이십 년 동안 현장에서 폐기물 배출 단속과 주민 안내를 해온 최강수입니다. 저는 오늘 어르신들께 꼭 드려야 할 말씀을 가지고 정중히 찾아왔습니다. 지난주에도 마음 아픈 일이 있었어요. 칠십 대 초반의 한 어르신이 라면을 끓여 드시고 평소처럼 비닐 봉지를 종량제 봉투에 넣으셨습니다. 늘 하던 대로 했을 뿐인데 며칠 뒤 과태료 고지서가 도착했지요. 억울하고 답답한 표정을 보며 저는 다시 한번 결심했습니다. 현장에서 제가 본 변화와 함정을 어렵지 않게 딱 필요한 만큼 알려드리자고요. 요즘 단속이 얼마나 촘촘한지 아십니까? 씨씨티비 확인은 기본이고 현장에서 봉투를 직접 개봉해 내용물을 확인합니다. 명함 한 장, 영수증 조각 하나만 나와도 누구의 봉투인지 추적이 가능합니다. 너무 각박하게 군다고 생각이 드는 부분도 있지만 규정이 바뀌었고 시민이 스스로 지켜야 한다는 것이 행정의 확고한 입장입니다. 평생 같은 방식으로 버려오신 분들께 갑자기 틀렸습니다 라고 들이밀면 얼마나 당황스러우시겠어요. 저는 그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현장에서 들은 첫마디는 늘 같았습니다. 왜 이제 와서 안 된다 합니까? 그렇다고 겁부터 드리려는 건 아닙니다. 희소식도 분명히 있습니다. 복잡해 보이는 규정 속에서도 핵심 원칙 몇 가지만 정확히 익히시면 과태료는 충분히 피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대본에서 저는 실제 사례를 토대로 어디서 실수가 시작되는지, 어떤 습관이 특히 위험한지 차근차근 알려드릴 겁니다. 다만 가장 중요한 해결책과 실천 순서는 뒤쪽에 정리해 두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야 진짜 도움이 됩니다. 중간만 보시면 그냥 어렵구나 하고 포기하시기 쉬워요. 하지만 끝까지 들으시면 아, 이렇게만 하면 되네 하고 마음이 편안해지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을 내셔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것만으로도 매우 지혜로우신 선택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이 헛되지 않도록 불필요한 전문 용어는 빼고 생활 속 말로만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틀어두시고 다른 일 하시면서 라디오 들으시듯 들으셔도 좋으시니까요. 오늘은 꼭 끝까지 들으셔서 저와 함께 안전한 방법을 다시 세워보면 좋겠습니다. 규정은 조용히 바뀌었고 단속은 더 치밀해졌고 벌금은 생각보다 큽니다. 작은 비닐 하나, 씻지 않은 플라스틱 용기 하나, 사업장 쓰레기 한 조각이 문제의 시작이 됩니다. 먼저 실제로 과태료가 붙는 위험 습관들을 사례와 함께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지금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신다면 비슷한 어려움을 겪으시는 어르신 분들께 빠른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더불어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 중요하고 필요한 소식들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께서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늘 그렇게 버려왔는데 왜 이제 와서 문제라고 합니까? 저도 처음엔 참 의아했습니다. 하지만 규정을 살펴보고 현장을 지켜보니 답이 분명했습니다. 규정은 조금씩 그러나 아주 빠르게 바뀌었고 단속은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철저해졌습니다. 문제는 그 변화를 알리는 과정이 부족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본인도 모르게 과태료 대상이 되고 계신 거죠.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제가 만난 여든 가까이 되신 어머님은 늘 드시던 빵 포장지를 종량제 봉투에 넣으셨습니다. 수십 년 동안 그렇게 해오셨으니 당연히 맞는 줄 아셨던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구청에서 직접 봉투를 확인한 뒤 비닐류를 일반 쓰레기로 버렸다는 이유로 과태료 고지서가 날아왔습니다. 어머님은 전화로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글씨도 잘 안 보이고 인터넷도 못하는데 언제 이런 게 바뀌었는지 도통 모르겠소. 얼마나 답답하셨을까요? 저는 그 목소리를 들으면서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제도와 안내의 간격에서 생긴 억울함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이런 사례가 특별한 예외가 아닙니다. 문제는 작은 습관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과자 봉지, 기름 묻은 라면 봉지, 씻지 않은 배달 용기, 영수증이나 명함 조각 하나, 이런 것들이 다 단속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씀드리면 이 몇 가지 원칙만 확실히 기억하시면 억울한 과태료는 충분히 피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어떤 실수들이 과태료로 이어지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음식물 쓰레기입니다. 어르신들께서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지요. 기본 원칙은 아주 간단합니다. 사람이 먹을 수 있어도 동물이 먹을 수 없는 것은 일반 쓰레기, 동물이 먹을 수 있는 것은 음식물 쓰레기입니다. 하지만 막상 현장에서 보면 이 구분이 쉽지 않습니다. 제가 만난 일흔여덟 살 김모 어머님은 평소 과일을 즐겨 드십니다. 하루는 귤을 드시고 껍질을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넣으셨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단속반에서 경고 안내문을 받으셨지요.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귤 껍질은 음식물 쓰레기가 아니라 일반 쓰레기이기 때문입니다. 김 어머님은 과일 껍질도 음식물이 아닌가요? 평생 음식물 봉투에 버렸는데 처음 듣는다고 하셨습니다. 충분히 헷갈리실 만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기준은 명확합니다. 사람이 먹을 수 있어도 동물이 먹을 수 없는 것, 분해가 잘 안 되는 단단한 껍질류는 일반 쓰레기입니다.
또 다른 예로 마늘 껍질, 양파 껍질, 복숭아 씨 같은 것들도 많은 분들이 음식물로 착각하시지만 사실은 일반 쓰레기입니다. 동물이 먹을 수 없기 때문이지요. 환경부 조사 자료를 보면 음식물 쓰레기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잘못 배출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거죠. 이쯤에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물기를 반드시 빼고 음식물 전용통에 버리셔야 한다는 겁니다. 물기가 남으면 악취가 심해지고 처리 비용도 크게 늘어납니다. 실제로 일부 지자체에서는 물기 제거 여부까지 꼼꼼히 확인합니다. 저도 현장에서 그런 사례를 많이 보았습니다. 작은 실수 같지만 이 한 번이 곧바로 과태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꼭 기억해 두셨으면 합니다. 이제 비닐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르신들께서 가장 억울해하시는 부분이 바로 여기입니다. 과자 봉지 하나, 라면 봉지 하나가 왜 문제냐? 하고 물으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 규정은 아주 명확합니다. 모든 비닐 포장지는 반드시 비닐류 전용 수거함에 따로 버려야 한다는 겁니다. 제가 만난 일흔둘 김모 어르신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늘 드시던 라면을 끓여 드신 뒤 기름 묻은 포장지를 그냥 종량제 봉투에 넣으셨습니다. 그게 문제였습니다. 며칠 뒤 날아온 건 무려 십만 원 과태료 고지서였지요. 처음엔 장난인 줄 아셨습니다. 라면 봉지 하나 때문에 십만 원이라니 도무지 이해가 안 되셨던 겁니다. 하지만 씨씨티비 확인 결과 분명히 비닐류를 일반 종량제 봉투에 넣으신 게 적발된 거였습니다. 또 한 분, 여든 가까이 되신 박 어머님은 손주가 먹고 버린 과자 포장지를 일반 쓰레기로 버리셨다가 단속에 걸리셨습니다. 나는 평생 이렇게 했는데 왜 이제 와서 안 된다 합니까? 하시며 많이 속상해 하셨습니다. 문제는 규정이 바뀌었는데도 이런 사실을 알기 어렵다는 겁니다. 어르신들께서 인터넷을 일일이 찾아보시기도 힘드시고 안내문도 복잡하게 적혀 있어서 쉽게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이런 억울한 사례가 많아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방법은 무엇일까요? 기름이나 양념이 묻은 비닐도 깨끗이 헹궈서 말린 다음 비닐 전용 수거함에 넣어야 합니다. 조금 귀찮더라도 십만 원 과태료를 생각하면 충분히 할 만한 일이죠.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세척이 불가능할 정도로 오염된 것은 일반 쓰레기로 처리하셔야 하고 안쪽이 은박지로 되어 있는 복합 재질 과자 봉지는 재활용이 불가능합니다. 이런 건 오히려 일반 종량제 봉투에 넣으셔야 맞습니다. 결국 겉으로 보기엔 비슷해 보여도 구분을 정확히 해야 억울한 과태료를 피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 발표 자료에 따르면 비닐을 잘못 배출해 과태료를 받는 사례가 매년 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라면 봉지, 과자 봉지처럼 흔히 나오는 생활 쓰레기에서 적발이 많습니다.
어르신들, 혹시 댁에서는 라면 봉지나 빵 봉지를 그냥 일반 쓰레기에 넣으신 적 없으신가요? 이제부터는 반드시 비닐류로 분리해 주셔야 합니다. 이번에는 플라스틱 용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께서 가장 흔히 사용하는 생활용품이자 동시에 단속 대상이 가장 많은 품목이기도 합니다. 배달 음식 용기, 샴푸통, 세제통, 음료병 등 이런 것들은 모두 재활용 품목으로 따로 분리 배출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중요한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반드시 깨끗하게 세척해야 한다는 겁니다. 제가 만난 칠십 대 중반의 최모 어르신은 주말마다 배달 음식을 자주 드셨습니다. 국물이 묻어있는 배달 용기를 그냥 플라스틱 분리함에 넣으셨죠. 그런데 며칠 뒤 관리사무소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오염된 플라스틱 용기가 적발되었고 결국 과태료가 부과된 겁니다. 어르신께서 플라스틱은 플라스틱이지 왜 안 되느냐고 물으셨지만 규정은 분명했습니다. 음식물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재활용이 불가능하다는 것이지요. 환경공단 자료에 따르면 오염된 플라스틱 용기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재활용되지 못하고 버려진다고 합니다. 기름기, 국물, 양념이 묻어 있으면 전체 수거분까지 함께 오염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단속이 더욱 엄격해졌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켜본 현장에서는 라면 국물 자국이 남은 플라스틱 용기 하나 때문에 같은 수거함 안에 다른 용기들까지 재활용이 불가능하다고 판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배달 용기나 플라스틱 통은 세제로 깨끗이 씻은 뒤 건조해야 합니다. 둘째, 라벨을 떼어내고 뚜껑을 분리해야 합니다. 투명 용기와 뚜껑이 다른 재질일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셋째, 부피가 큰 통은 가급적 눌러서 부피를 줄인 뒤 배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시며 국물이 살짝 묻은 채 버리신 적 있으신가요? 바로 그 순간이 과태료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작은 수고를 더하셔야 억울한 벌금을 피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내용이 도움이 되고 계시다면 한 분이라도 더 억울한 과태료에서 벗어나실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주변에 공유해주세요. 오늘 정보가 널리 퍼졌으면 합니다. 이번에는 캔류와 부탄가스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겉으로는 단순해 보이지만 여기서도 과태료와 안전사고가 동시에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먼저 음료 캔이나 통조림 캔 같은 경우입니다. 많은 분들이 다 드신 후 그냥 버리시는데 안에 내용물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단속 대상이 됩니다. 맥주캔, 음료 캔 안에 국물이나 음료가 고여 있으면 악취와 벌레 문제를 일으킬 수 있고 무엇보다 재활용 과정 전체에 지장을 주게 됩니다.
따라서 반드시 내용물을 완전히 비우고 가능하다면 물로 한번 헹궈서 캔류 전용 수거함에 버리셔야 합니다. 문제는 부탄가스통입니다. 제가 만난 일흔네 살의 윤모 어르신께서는 겨울철에 사용하시던 부탄가스를 그대로 종량제 봉투에 넣으셨다가 쓰레기차에서 폭발할 뻔한 아찔한 사고를 겪으셨습니다. 다행히 큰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그 순간의 위험은 상상하기도 무섭습니다. 실제로 안전처 발표에 따르면 부탄가스 폭발 사고의 육십 퍼센트가 내용물을 다 비우지 않고 버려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올바른 방법은 명확합니다. 첫째, 부탄가스를 끝까지 사용해 내용물을 완전히 비운 뒤 버리셔야 합니다. 둘째, 남아있는지 불안하다면 송곳이나 못으로 작은 구멍을 뚫어 남은 가스를 완전히 빼낸 뒤 배출해야 합니다. 셋째, 반드시 금속류 전용 수거함에 넣으셔야 하며 종량제 봉투에 넣으시면 안 됩니다. 어르신들, 혹시 나는 늘 그냥 버려도 괜찮던데 하고 생각하고 계시지 않나요? 이제는 단속뿐 아니라 안전 문제까지 걸려 있으니 더 이상 예전 방식대로는 안 됩니다. 부탄가스는 과태료 문제를 넘어서 가족의 안전, 이웃의 안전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이제는 사업장 쓰레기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어르신들께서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아서 억울한 과태료로 이어지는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입니다. 나는 작은 가게를 운영하는데 집에 가져와서 같이 버리면 뭐가 문제냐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규정은 단호합니다. 사업장에서 발생한 쓰레기는 반드시 전용 봉투를 사용하거나 전문 업체를 통해 처리해야 하고 가정용 종량제 봉투에 넣으면 무단 투기로 간주됩니다. 제가 직접 만난 칠십 대 초반의 오모 어르신은 작은 문구점을 운영하셨습니다. 하루에 나오는 쓰레기가 많지 않다 보니 집에 가져와 종량제 봉투에 함께 넣으셨습니다. 문제는 봉투를 개봉했을 때였습니다. 안에서 가게 영수증이 발견되었고 그걸 근거로 무단 투기로 판정되어 무려 오십만 원 과태료를 내셔야 했습니다. 어르신께서는 영수증 한 장 때문에 반백만 원이라니 너무 가혹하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하지만 담당 부서의 입장은 명확했습니다. 사업장 쓰레기는 가정용과 완전히 구분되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여든을 바라보시는 박 어머님은 작은 식당을 운영하셨습니다. 하루 장사를 끝내고 남은 비닐과 음식물 찌꺼기를 집에 가져와 버리셨는데 그 안에서 가게 전단지가 발견되어 팔십만 원 과태료를 내게 되셨습니다. 박 어머님께서는 가게도 내 집도 다 같은 건데 왜 이렇게까지 하냐며 속상해 하셨지만 규정은 냉정했습니다. 실제로 최근 몇 년간 사업장 쓰레기를 무단 배출했다가 과태료를 받은 사례가 전국적으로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최대 백만 원까지 부과되기도 합니다.
왜 이렇게까지 강하게 단속할까요? 이유는 분명합니다. 가정용 종량제 봉투는 가정에서 배출되는 일반 쓰레기를 기준으로 처리 비용이 책정됩니다. 사업장에서 발생하는 쓰레기를 무단으로 섞어버리면 처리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결국 세금으로 충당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몇몇 사람의 편의가 전체 주민의 부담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행정에서도 강력하게 단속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사업장에서 발생하는 쓰레기는 반드시 사업장 전용 봉투를 구입해 사용하셔야 합니다. 구청이나 지정된 판매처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둘째, 쓰레기 양이 많거나 종류가 다양하다면 전문 수거 업체와 계약해 처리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셋째, 혹시라도 가정 쓰레기와 섞이는 경우가 없도록 가정용과 사업용을 철저히 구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원칙은 사업장 전용 봉투 사용이지만 소규모 업장의 경우 지자체별 예외 규정이 있을 수 있으니 반드시 관할 구청을 통해 확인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어르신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다섯 가지 큰 실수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음식물, 비닐류, 플라스틱, 캔과 부탄가스, 그리고 사업장 쓰레기까지 이 다섯 가지만 정확히 지켜도 억울한 과태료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단속은 단순히 쓰레기 종류만 확인하지 않습니다. 종량제 봉투 규격, 배출 시간, 배출 장소, 봉투 용량까지 모두 꼼꼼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제가 만난 일흔여섯 살의 장 어르신은 검은 비닐봉지에 쓰레기를 담아 내놓으셨다가 바로 적발되셨습니다. 나는 그냥 봉투 아까워서 쓴 것뿐인데 하셨지만 지정 봉투가 아닌 다른 봉투 사용은 무조건 과태료 대상이 됩니다. 또 다른 칠십 대 후반의 권 어머님은 새벽에 몰래 쓰레기를 내놓으셨다가 씨씨티비에 잡혔습니다. 밤에 버리면 금방 치워가겠지 하셨지만 단속은 오히려 새벽 시간에 더 철저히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봉투를 터질 만큼 꽉꽉 채워 묶는 것도 문제입니다. 실제로 어떤 어르신은 봉투가 터져 쓰레기가 흩어진 것이 발견되어 청소비까지 추가로 청구받으셨습니다. 규정은 이렇게 단호합니다. 봉투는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만 채우고 넘치면 새 봉투를 사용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할 부분은 개인정보 보호입니다. 봉투를 무작위로 열어 내용물을 확인할 때 영수증이나 병원 진료비 서류, 택배 송장 등이 나오면 바로 누구의 쓰레기인지 추적이 가능합니다. 그러니 반드시 잘라서 버리시거나 파쇄 후 버리셔야 합니다.
작은 부주의가 과태료뿐 아니라 개인정보 유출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이 많았는데요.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이 진심이 닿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핵심 원칙은 다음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지정된 종량제 봉투만 사용하기. 둘째, 배출 시간과 장소 꼭 지키기. 셋째, 봉투 용량은 팔십 퍼센트까지만 채우기. 넷째, 내용물에 개인정보가 없는지 확인하기. 다섯째, 작은 습관을 가족과 함께 지켜가기. 이 다섯 가지만 실천하셔도 억울한 과태료를 완전히 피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복잡한 규정을 다 외우는 게 아니라 생활 속에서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입니다. 집안의 비닐류, 플라스틱, 캔류, 종이류 전용 분리함을 마련해 두시고 가족들과 함께 분리수거를 하신다면 교육도 되고 실수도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 분들과 공유해주세요. 나는 괜찮겠지라는 마음 하나가 억울한 벌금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실천하신다면 앞으로는 과태료 걱정 없이 마음 편히 쓰레기를 버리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투명 페트병과 일반 플라스틱의 차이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라벨을 떼야 하는지, 뚜껑은 어디에 버려야 하는지, 색깔이 있는 페트병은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까지 꼼꼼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의 소중한 돈과 환경을 지키는데 꼭 필요한 정보니까 다음 영상도 꼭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혹시 최근에 어떤 쓰레기 때문에 가장 헷갈리셨나요? 라면 봉지였나요? 배달 용기였나요? 아니면 음식물 쓰레기였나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직접 다뤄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